우린 저 사람들을 위해 목숨을 걸고 싸웠었지. 이제 저들을 도울 방법은 하나뿐이야. 살릴 수 있는 사람들은 살리고 나머지는 처리하는 거지. 끔찍한 일인 건 알지만 감염된 거주 지역을 쓸어버리면 바이러스가 행성 전체로 퍼지는 건 막을 수 있을 거야.
뭐 불 좀 질러주면 만사 해결이라고. 처리할 지역이 너무 넓은 게 문제지. 여기저기를 한꺼번에 처리하긴 인원이 부족하잖아.
걱정할 것 없어. 스완한테 뭔가 생각이 있을 거야.
그래, 내가 준비해둔 게 있지. 이 설계도 때문에 여기저기 아쉬운 소리를 했다고. 자네, 나중에 나한테 크게 갚아야 돼. 이 친구들은 언제든지 전투기 모드와 돌격 모드로 전환할 수 있다는 걸 잊지 말게.
바이킹이라면 충분히 해볼만 할 거야. 하지만 감염된 거주민 일부는 벌써 변하기 시작했어.
저 건물이 다른 사람들도 감염시키고 있는데.
빨리 끝내버리지.
감염원이 감지되었습니다.
대장님, 바이로파지가 거주민 사이에 저그 바이러스를 퍼뜨리고 있습니다. 저걸 모두 파괴해야 합니다. 바이로파지 건물이 많을수록 감염자도 늘어날 겁니다. 대장님, 대형 저그 비행체를 감지했습니다. 무리 군주에 대해 보고된 내용과 일치합니다. 조심하십시오. 놈들은 지상 공격에 능합니다.
그럼 공중에서 싸워야겠군. 바이킹은 어디 있나?
계속하세요.
정신 똑바로 차려. 전투복을 반드시 착용하고 나간다. 감염자가 더 생기는 건 정말이지 싫단 말이다.
입는다고 안 걸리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은 명령이야. 그리고 자네는 어차피 벗을 수도 없잖아.
에이, 깜짝이야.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현장으로 보내주지. 과감하게. 문제없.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지성이든 변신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혼자서 버겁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명령.
전진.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
혼자서 버겁습니다.
부속 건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혼자서 버겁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지상이든 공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쪽에선 이제 저그 생체 반응이 감지되지 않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고생하셨습니다, 대장님.
좋습니다.
좋습니다. 전쟁을 시작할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주십시오. 화면 잡혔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한바탕 쓸어볼까?
수신 중입니다, 본부. 출동이다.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시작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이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시작합니다. 좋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에이, 깜짝이야. 시키면 해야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시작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알았다, 오바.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탐사 준비 완료.
갑니다.
혼자서 버겁습니다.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출동이다.
이번엔 확실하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주십시오. 시작합니다.
승리한다.
다음.
화면 잡혔습니다.
건설로봇
출동이다.
갑니다. 간다고요. 네, 알겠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전쟁. 한바탕 쓸어볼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전투를 변신 시스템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지상이든 공중이든
수신 중입니다, 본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작할까요?
알겠습니다, 사령. 화면 잡혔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좋습니다. 출동이다. 시작합니다. 탐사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가자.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수신 중입니다, 본부.
한바탕 쓸어볼까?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습니다. 과감.
화면 잡혔습니다.
전투를 위해 태어난 전쟁을 시작할까? 지상이든 공중이든 한바탕 쓸어볼까?
명령을 주십시오.
혼자서 버겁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승리한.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전쟁을 시작할까요?
화면 잡혔습니다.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명령을 주십시오. 탐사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사령관.
갑니다. 간다고요.
전쟁을 시작할까요?
명령을 주십시오. 좋습니다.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의사가 왔습니다.
승리한다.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혼자서 버겁습니다. 지상이든 공중이든 전투를 위해 태어난. 한바탕 쓸어볼까? 전쟁을 시작할까요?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전쟁을 시작할까요?
명령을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탐사 준비 완료.
혼자서 버겁습니다.
시작합니다.
지상이든 공중이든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화면 잡혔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승리한다. 변신 시스템 작동. 지상이든 혼자서 버겁습니다. 아, 좋습니다. 전장으로 보내주.
대장님, 저그가 다른 거주 지역을 감염시키고 있습니다.
전쟁을 시작할까요? 전투를 위해 태어난. 승리한다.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탐사 준비.
한바탕 쓸어볼까?
업그레이드 완료.
전쟁을
명령을 아, 반갑습니다. 화면 수신 중입니다, 본부.
잘했다, 친구들. 이 지역은 안전해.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좋습니다.
문제없습니다. 지상이든 공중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전쟁을 시작할까요? 마음에 드는 한바탕 쓸어볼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탐사 준비 완료.
레이너가 구해줄 줄 알았어.
출동이다.
대장님, 스탠먼이 말하길 헨슨 박사가 혼자 연구실에 들어가 문을 잠갔다고 합니다. 주민들을 구하겠다는 생각에 무슨 일이라도 벌일까 걱정됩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자, 빨리 빨리.
가자. 예.
혼자서 버겁습니다. 전쟁을 시작할까요?
마음에
탐사 준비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자, 빨리 빨리.
명령을 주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본부.
한바탕 쓸어볼까?
전쟁을 시작할까요? 좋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지상이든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진입 중. 과감하게.
이번엔 확실하겠지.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한바탕 쓸어볼까? 좋아, 이 구역은 끝났다. 다들 잘해줬어. 이제 다음 지역으로 이동.
화면 잡혔습니다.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탐사 준비 완료. 좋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출동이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출동이다. 시작합니다.
물론입니다.
좋습니다.
진입 중. 좋습니다.
시작합니다.
전쟁을 시작할까요? 작동 준비.
한바탕 쓸어볼까?
지상이든 공중이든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탐사 준비 완료.
혼자서 버겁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다른 거주 지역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한바탕 쓸어볼까?
명령을 주십시오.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물론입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중. 좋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전쟁을 시작할까요? 바로 이거야. 이 지역은 끝난 것 같다. 자, 조금만 더 힘내, 친구들. 우린 해낼 수 있다.
명령을 주십시오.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지상이든 공중이든
화면 잡혔습니다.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언제든 시작할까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상황 종료됐습니다. 이제 저그는 감지되지 않습니다.
탐사 준비 완료.
하지만 실험실에 문제가 생겼습니다.